네, 소라로 이거 하는 건데 잠깐 잘 보세요. 여기 얼굴 비치죠? 풍경 비치죠? 지하철 타고 가면서 외부 풍경을 비치는 걸 이렇게 그려준 겁니다. 저게 가능해요. 그래서 너무 놀래갖고 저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랬더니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리학의 법칙을 학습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계산하는 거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아니 도대체 왜 한국은 뭐가 문제야? 제가 기자분들한테 물어봤어요. 부정적인 기사가 4면 긍정적인 거 기사는 하나예요. 문제는 마인드 세팅을 바꿔야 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방금 전 부산 원정을 마치고 <laughs> 무사히 돌아와서 여기서 또 오늘 이 AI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6월 달에 AI 사피엔스라는 책을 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내용을 바탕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5년 전에 2019년에 제가 포노 사피엔스라는 책을 썼거든요. 재밌는 게 그 책이 올해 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립니다. 저한테 이제 허락을 구한다는 메일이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디지털 시대가 오긴 한 모양이다. 교과서에 실릴 정도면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 사피엔스 시리즈를 AI 사피엔스라고 냈습니다. 2019년에 포노 사피엔스는 스마트폰을 신체의 일부처럼 쓰는 인류라는 뜻이었고요. 이번에는 AI를 신체의 일부처럼 자연스럽게 쓰는 인류가 AI 사피엔스에 관한 겁니다. 와, 진짜 그 정도가 될까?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이 AI 시대가 왔다는 얘기를 우리가 한 적이 있어요. 언제냐? 2016년 알파고 2세도를 이겼을 때, 그때 특집 방송하고 난리 났었죠. 근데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럼 이번도 비슷한 거 아니야? 챗GPT 난리치지만 금방 사라지지 않을까? 그러는데 이번에 확실히 다른 게, 첫 번째는 디지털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었죠. 코로나 때문에 특히 학생들은 이제 줌으로 수업하고 이러다 보니까 디지털 의존도 활용 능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겁니다. 거기다가 숙제를 해주는 챗GPT가 등장하니까 전부 미친 듯이 쓴 거예요. 그러면서 지난 2년간 뭘 했느냐? 얘는 진짜다 하는 검증을 끝냈습니다. 검증을 끝내면 자본이 움직이죠. 그래서 어마어마한 자본이 AI라는 주제 밑으로 다 모였어요. 그래서 금융가에서 뭐라 그러냐면 30년 만에 처음이다. 30년 전이 바로 95년부터 시작돼서 2000년에 닷컴 버블로 꺼진 인터넷 주제였습니다. 1995년부터 2000년 될 때까지 어마어마한 자본이 주식시장에 모여서 소위 말하는 혁명의 에너지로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닷컴 버블이 꺼지면서 80%의 인터넷 기업이 파산을 해서 야, 인터넷은 끝났나 보다 그랬는데 웬걸 2000년 초반부터 시작해서 스물스물 스타트업들이 등장하고요. 그러면서 2007년 아이폰의 등장을 계기로 인터넷 없이는 살 수 없는 인류 문명이 시작되죠. 그래서 이제는 포노사피엔스라는 소위 말해서 스마트폰을 신체 일부처럼 쓰는 인류가 표준 인류가 된 겁니다. 그걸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세계 10대 기업 리스트인데요. 제가 일부러 코로나의 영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코로나 봉쇄 직전의 데이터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우한 봉쇄가 1월 23일이었으니까 저게 딱 직전이죠. 이미 이때도 스마트폰 창조기업 애플, MS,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5대 기업이 전부 소위 말하는 스마트폰에 기반한 디지털 플랫폼 기업들이 다 차지하고요. 시총도 이때 너무 높다고 이미 그때부터 얘기가 많았어요. 야, 이게 말이 되냐. 1조 달러가 넘는 기업이 최초로 나왔죠. 두 개나. 이때 삼성전자가 경쟁 기업인데 370조. 저 때도 거품이다 뭐 이랬어요. 미국 기업에 그러면 이런 기업들의 PER이 얼마였냐? 한 15, 16? 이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근데 거품이 꺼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 세상은 알 수 없다고 코로나가 터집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나니까 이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오르기 시작하죠. 4년이 지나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올해, 그러니까 작년 상반기 결산 때 제가 한번 이걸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하니까 데이터를 보는데요. 1300이던 MS가 4600, 애플이 4500, 엔비디아가 300이던 게 4년 만에 4300이 됐죠. 저 세 개의 기업의 코드가 뭐냐? 마이크로소프트는 챗GPT를 품어서 모든 솔루션에 거기다 다 담았죠. 오픈AI 지분 인수하고 그 일을 했고요. 애플은 3500까지 연초에 떨어졌다가 절치부심 애플 인텔리전스라고 AI 전략 발표하고 아이폰 16에 탑재한다 그러니까 다시 올라갔습니다. 진짜 수혜주는 엔비디아죠. 뭐 아시는 것처럼 이 생성형 AI를 개발하거나 서비스할 때 GPU 없이는 안 됩니다. 완전 독점이라서 얘가 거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제가 이날 하도 궁금해서 20대 기업 중에 주도적으로 AI 안 하는 기업은 없다고 하지만 심지어 아람코도 AI 기업이라고 우기는 거 아시죠? AI 안 하는 기업은 없지만 대표적인 기업 10개를 뽑았어요. 그리고 시가총액 합계를 봤더니 얼마였냐? 2경 3천조 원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기업의 시가총액 총 합계가 2,500조인데 이게 우리는 4년 전이나 지금이나 <laughs> 비슷하거든요. 코스피 지수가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왜 여기만 돈이 몰릴까? 이것도 너무너무 어마어마한 규모로. 그랬는데 하반기로 가면서 어떻게 되나 보세요.
11월이 되니까 드디어 엔비디아가 1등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엎치락 뒤치락 이 3강이 주로 엔비디아와 애플이 1, 2위를 다투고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가 올라오고요. 또 대표적인 AI 반도체 수혜 기업인 브로드컴이 올라옵니다. 12월 달까지도 이렇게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돈이 뭉치기 시작하더니 1월 14일 현재도 조금씩 늘었다 빠졌다 하지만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이 AI 기업에만 집중됩니다. 그래서 제가 상반기 결산일 때 봤던 10개 기업의 시총을 이날 다시 모아봤어요. 3경 300조입니다. 그럼 6개월 사이에 10개 기업에 7천조의 자본이 모였어요. 그리고 그 6개월 동안 외국 자본은 대한민국 주식을 다 내다 팔았죠. 이건 거품이라고 할 만큼, AI 버블이라고 할 만큼의 어마어마한 자본 투입이 일어난 거죠. 그런데 역사를 보면 항상 혁명을 일으키는 에너지는 자본입니다. 묻지마 투자가 일어나야 되고 진짜 말도 안 되는 투자가 일어나야 혁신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여기 있는 기업들이 이제 PER이 뭐 미국 평균이 26인가를 넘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26년어치를 벌어야 자기네 시가총액에 뭐 그 정도를 맞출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우리나라가 평균이 한 1 정도 되거든요. 자본이 미래 성장 기대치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저는 시가총액을 우리 학생들한테 설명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주식을 사람들이 고를 때 앞으로 오를 것 같은 거는 사고요. 내릴 것 같으면 내다 팔죠. 그러니까 미래에 잘 될 것 같으면 사고 미래에 잘 안 될 것 같으면 내다 파는 겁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미래 성장의 기대치다. 그러니 너희들이, 학생들이 앞으로 보려면 도대체 어떤 기업들의 보편적 인류가 잘 될 거라고 기대를 거는지 보고 거기서 메시지를 얻어라. 답은 명확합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뭐라 그러냐? 무조건 AI하고 친하게 지내라. 30년 전의 역사가 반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 30년 전에 인터넷이나 그런 문명의 체계를 빨리 받아들였던 사람들이 훨씬 더 좋은 기회를 얻었던 것처럼 지금 또 한 번 AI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안타까운 건 삼성전자가 4년 전에 370조였죠. 359조. 이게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약간 현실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아니 도대체 왜 한국은 뭐가 문제야? 기본적인 마인드셋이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 사회가 지금 유지하고 있는 어떤 관성, 사회의 체제 이런 걸 보면요, 2010년의 어떤 틀을 그대로 지켜가고 싶어 합니다. 우버 불법, 에어비앤비 불법, 암호화폐 발행 금지, AI는 부작용이 많아, 계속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알게 모르게 모든 국민들이요, 이런 건 규제하고 막고 좀 부정적인 것들은 견제하면서 가야 돼. 근데 문제는요, 얼마나 혁신적인지는 공부를 잘 안 해요. 제가 기자분들한테 물어봤어요. 비율이 어느 정도 되냐? 부정적인 기사가 4면 긍정적인 거 기사는 하나예요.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조회수가 3배 이상 높대요. 유튜브도 아마 비슷할 겁니다. 이러면 다 망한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가요. 이유가 뭐냐? 사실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디지털 시대가 와서 연봉이 올라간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 중에 몇 프로일까요? 5%? 95%는 디지털 혁명을 통해서 야, 이게 나한테 되게 힘든 시간을 줬구나를 경험한 겁니다. 그래서 은근히 안 변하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을 가르치는데 우리 학생들한테 거는 미래를 어떤 세계관에서 이제 펼쳐줘야 될까? 제가 그래서 질문을 하나 만든 게 그런 거죠. 대한민국 국민 중에 디지털 시대가 오고 AI 시대가 와서 연봉이 올라갈 것 같은 사람은 5%밖에 안 되죠. 그런데 질문을 바꿔서 대한민국 국민 전체한테 1인당 1,000만 원씩 나눠줘요. 누가 들으면 되게 좋아할 소리네, 그죠? 그리고 대신 지금은 못 쓰고 10년 후에 잘 될 것 같은 기업에 투자했다가 나중에 써라. 그럼 택시회사, 우리나라 택시회사에 투자할까요? 테슬라에 투자할까요? 실제로 테슬라 주식을 다 사고 있죠. 그래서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를 봤더니 일론 머스크가 바로 이 디지털 문명을 표준으로 비즈니스를 만들어 가더라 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 사피엔스 종족은요, 선택을 통해서 이미 디지털 문명을 표준으로 세팅했어요. 우버나 에어비앤비 이 유사 서비스 이용자가 일반 택시나 여행하는 사람보다 훨씬 많은 거 아시죠? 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방송도요. KBS가 표준일까요? 유튜브 표준일까요? 데이터를 보면 유튜브가 표준이에요. 국민 60% 이상이 유튜브를 보고요. 저녁 7시 이후에. TV 28%, 지상파 14%입니다. 그럼 KBS, MBC, SBS 나누면요, KBS 5%예요. 그런데 이 관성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무도 시청료 내는 거에 대해서 별 불만을 제기하지 않죠. 사실은 내면 안 돼요. 대학생들이라면 화염병 들고 나올 일입니다. 옛날 같으면. 그죠? <laughs> 아니 왜 우리한테 세금을 뜯어서 너희들 권력 다툼하는데 쓰냐고. 이게 기성세대가 유지하고 싶은 세계관하고 보편적 인류가 선택한 세계관이 이미 격차가 너무 난 거예요. 저는 이걸 어디다 비유하느냐? 이게 조선 말기입니다. 이게 근대 유럽이죠.
네, 우리가 하고 있는 전략은 쇄국의 장벽을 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마인드 세팅을 바꿔야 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왜 그러냐? 들어서 아시겠지만 생성형 AI는 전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디지털 플랫폼이 없으면 아예 손도 못 대는 거예요. 그럼 AI가 없는 미래는요? 아예 못 보는 거죠. 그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 제가 이제 AI가 그럼 얼마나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길래 그 난리를 치냐. 우리가 보면 뭐 챗GPT로 메일 쓰는 거 정도 도와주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만 보통 많이 압니다. 얘는요, 시작이 원래부터 무서웠던 거예요. 뇌를 해킹한 겁니다. 70년간 인간의 뇌를 해킹해서 LLM, 말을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개발하겠다 했는데 실패했어요. 그러다가 2017년에 트랜스포머라는 새로운 방식을 구글이 논문으로 발표하죠. 그게 Attention is all you need라는 되게 유명한 논문이에요. 그걸 발표하고 났더니 많은 사람들이 이건 되는 것 같아 그러고 개발을 시작하고, 그 대표적인 회사가 오픈 AI였습니다. 그리고 뇌를 해킹한 거니까 당연하지만 이 뉴런에 해당되는, 머릿속 뉴런에 해당되는 동그라미 파라미터를 늘릴수록 또 학습량을 늘릴수록 똑똑해지겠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1750억 개 파라미터, 그 다음에 작년 GPT-4가 6천억 개 파라미터까지 늘린 거죠. 이러면서 얘가 2년 동안 한 게 뭐냐? 이 정도면 진짜 세상의 업을 바꾸겠는데 를 증명하기 시작한 겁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LLM인데요. Large Multimodal Modeling. Multimodal은 이제 그림 그리고 음악 만들고 여러 영역을 커버하는 건데, 이게 보시면 GPT-3 갖고 만드는 그림 그리는 서비스예요. DALL-E2가. 아보카도를 컨셉으로 소파 디자인해줘. 왠지 학생 습작 같죠? 근데 이거 GPT-4로 업그레이드 하니까 이거는 뭐라고 물어본 거냐? 호박을 컨셉으로 오렌지색 푹신한 소파 좀 디자인해줘. 이렇게 해줘요. 이 정도면 고객한테 가져가서 영업할 만 하죠. 그럼 고객이 그럴 거예요. 야, 이 다리가 마음에 안 들어. 색깔은 좀 바꿀 수 없나? 가죽은 안 되겠어? 그럼 옛날 같으면 그거 가져가서 또 작업해가지고 막 옵니다. 아니요. 그냥 노트북에서 프롬프트로 다리 없애줘. 나무로 바꿔줘. 재질 바꿔줘. 색깔 바꿔줘. 다 그냥 금방금방 나옵니다. 사장이 그렇게 영업을 하다 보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가만히 있어봐. 우리 회사에 직원이 별로 필요가 없겠네. 또 하나는 이거 안 하면 나는 바로 망하겠네. 과거에 디지털로 넘어갈 때 어떤 일이 있었냐? 이걸 포토샵으로 잘 그리는 사람이 있어야 회사가 잘 됐어요. 그죠? 효율성, 또 사람들한테 심미적으로 보여주는 거. 그런데 이제 AI가 그걸 대신하는 거. 이게 검증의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본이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얘들뿐 아니라 뭐 미드저니라든가 여러 회사들이요, 기본적인 생성형 AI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막 만드는데요. 미드저니는 예술적인 그림을 많이 예, 학습을 시킨 놈입니다. 이게 우주의 오페라 극장이라고요. 2023년에 미국의 디지털 아트 대회에 출품해서 대상을 받은 작품이에요. 여러분, AI가 그린 거 대상 줘야 돼요, 말아야 돼요? 우리 같으면 그걸로 1년은 싸웠을 거야, 그죠? 근데 미국은 그냥 줘요. 왜? 포토샵으로 그리든 AI로 그리든 우리가 원하는 건 크리에이티브 아니냐. 그리고 줘버립니다. 이게요, 질문을 900번을 수정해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 한 번도 마우스가 됐던 뭐가 됐던 여기 어디도 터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900번의 질문, 900번의 문장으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야, AI 시대에 문해력, 문장 구사력이 훨씬 더 중요해졌다. 이게 무슨 뭐 어느 시대에 르네상스 시대에 뭐로 표현해줘 뭐 이런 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책을 더 많이 읽어야 되고요. 더 중요한 게 뭐냐? 상상을 해야 문장화 시키겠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정말 많은 체험이 필요한 그런 시대가 됐다. 이건 소니 국제사진전에서 대상받은 작품입니다. 그랬더니 작가가 아, 죄송합니다. 카메라로 찍은 게 아니라 미드저니로 그린 거예요. 그러면서 수상을 거부해서 유명해진 거죠. 사진 작가도 되고요. 게임 캐릭터 디자인. 여러분, 이것도 화면에 터치 한 번도 안 하고 문장으로만 만든 겁니다. 음악도 만들어주는 수노가 있고요. 피카랩스 뭐 이런 거 애들 너무 잘 써요. 제가 수업 시간에 AI로 1분 쇼츠 만들기를 내줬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하냐. 유튜브 가서 따라하기 하는데 대사는 챗GPT한테 시켜요. 문장을 딱 1분짜리로 만들어주죠. 그러고 나면 그걸 브루라는 소프트웨어에 집어넣어서 BGM도 깔고 이미지도 넣고 해가지고 그냥 10분 만에 만듭니다. 어떤 학생은 약 500명의 학생이 수업을 들었는데 어떤 학생들은 이렇게 10분 만에 숙제를 끝내고 이건 너무 쉬워요 그런데 어떤 학생들은 엄두도 못 내더래요. 교수님, 1분 영상을 어떻게 만들어요? 둘 다 성대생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수능의 점수와 상관없이 이거는 경험치가 결국 그 역량을 좌우한다는 거죠. 한번 경험하고 나면요. 그 다음엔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상상의 확장, 능력의 확장은 쉬워진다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2023년 수업 내용이었어요. 2024년이 오니까 이 수업하는 게 왜 힘드냐? 진짜 6개월마다 업그레이드 하기도 바빠요. 너무 빨리 변합니다. 미드저니는 버전 6, 6.1까지 나왔고요. GPT-4o, 뭐 소라, 뭐 어마어마한 것들이 올해 다 쏟아졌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6.1과 6을 비교한 겁니다. 여러분, 미드저니로 타이핑으로 그냥 나 이렇게 그려줘 그러면 이 정도 퀄리티가 나와요. 더군다나 스토리보드로 계속 만들어갈 수도 있어요. 하나의 애니메이션을 다 만들 수 있는 거죠. 회사 로고도 만들어줍니다. 그럴듯하죠. 요새 대부분 스타트업들은 AI로 로고 만들고 로고 디자인하고 다 합니다. 폰트 뭐 이런 것까지 다 하죠. 또 소라로 이거 하는 건데 잠깐 잘 보세요. 여기 얼굴 비치죠? 풍경 비치죠? 지하철 타고 가면서 외부 풍경을 비치는 걸 이렇게 그려준 겁니다.
저게 가능해요. 그래서 너무 놀래갖고 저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랬더니 소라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리학의 법칙을 학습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계산하는 거래요. 이게 광학으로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부터 이제 뭐라 그러냐면 Large World Modeling이라고 합니다. 지구상의 모든 물리학의 법칙을 다 하는 거죠. 얘뿐이 아니에요. 이거 어떠세요? 펭귄으로 땅. 얘는 최근에 나온 구글 Veo 2라는 겁니다. 얘는 완전히 프로페셔널하게 아예 4K의 퀄리티로 영상을 제공합니다. 이런 모든 서비스들이 다 놀랍게 빨리 발전하고 있어요. 이게 뭐의 힘일까요? 이게 자본, 그리고 자본이 끌어들인 인재의 힘입니다. 물론 이걸 주도하고 이끌어가고 연구하는 애들이 대부분 다 디지털에 능통한 애들이 그 바탕에서 이걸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대부분 AI 기업은 어디서부터 출발했느냐? 데이터 사이언스 했던 기업들, 플랫폼 서비스 했던 기업들이 주도합니다. 2024년의 가장 큰 특징은요, 실무에 관련돼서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많아요 하는 영상이 계속 쏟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퍼플렉시티라는 건데요. 혹시 퍼플렉시티 써보신 분? 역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이거 갖고 이제 검색해서 하면 얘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챗 GPT로 하면 있지도 않은 거를 막 있는 것처럼 보여주는 사례가 많은데, 우리 R&D나 뭐 이런 거 할 때 트렌드 워치 할 때 얘로 하면 딱 요약을 해주고 그 밑에 링크로 어디서 가져왔습니다 하는 걸 보여줍니다. 그래서 쓰기 좋고요. 문서를 통째로 할 때 좋은 거 클로드 3.5, 100페이지짜리 PDF도 요약 잘 해주고요. 팔란티어, 제가 앞으로 뭘 하는지 꼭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거 좀 학습하세요. 쟤는 진짜로 뭘 하느냐, LLM이라는 걸 통해서 사람을 대체하는 AI 에이전트를 구현하는 걸 다 합니다. 국방, 의료, 교육, 공공 분야에서 아주 독보적이죠. 제가 2주 전에 CES를 갔다 왔습니다. 제일 주목받은 게 젠슨 황이었죠. 젠슨 황이 등장하면서 협력사가 개발한 16개의 휴머노이드하고 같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여기 자율주행도 개입하겠다 그랬죠? 요걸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요새 Physical AI라고 합니다. 이제 AI가 탑재된 움직이는 실물이 존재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거죠. 이게 올해 메이저 트렌드예요. 그래서 삼성이니 LG도 가봤더니 뭐 자동차나 배 뭐 이런 거에 집중하고 로봇 서비스에 집중하는 현상을 보여줍니다.